네, 한 주간 사건 사고 소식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.
하재근 사회문화평론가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우선 광복 80주년을 빛내는 훈훈한 소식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가수 션 씨가 광복절 80주년을 맞아서 2025 815 런이라는 기부 마라톤 대회를 열었는데 여기서 82.5km 마라톤 완주에 성공을 했고요. 이것만으로도 대단한데 이 마라톤 대회를 통해서 조성된 기부금 23억 원 전체를 기부를 했다고요?
예, 그렇습니다. 지난 15일에 광복절 80주년을 맞이해서 기부 마라톤 대회 2025 815 런 이걸 연 거예요. 션 씨가 이것을 열어서 82.5km, 그러니까 일반 마라톤 거리의 2배 정도 되는 거리인데 그 거리를 7시간 50분 22초 만에 완주했다고 합니다.
네.
예.
이건 거의 선수 <laughs> 정도의 속도인 것 같은데 이렇게 완주를 하고 또 19,000여 명 정도가 또 시민들이 참여를 한 거예요.
그러네요. 대단하네요.
그래서 23억 원 정도의 기부금이 조성이 됐거든요. 이것을 전액 독립유공자 후손 가정을 위한 주거 환경 개선 사업에 기부했다고 합니다.
예.
야, 그리고 지금 이렇게 훈훈한 소식도 있는데 좀 슬픈 소식도 있습니다. 광복절 연휴가 지나갔지 않습니까? 다음 연휴가 언제지 이렇게 살펴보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달력을 한번 보시죠. 10월 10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하게 될 경우에 열흘의 추석 황금 연휴가 가능할 거란 기대가 나왔는데 정부가 딱 잘라서 고려하지 않았다 이렇게 선을 그었다고 하죠.
예, 이게 이제 황금 연휴에 대한 기대가 나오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그 10월 달 추석 연휴 등을 활용한 내수 활성화 방안을 준비해달라.
예.
네.
이렇게 하면서 이게 검토가 시작이 됐는데 결국 그 임시 공휴일 지정을 안 하는 쪽으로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.
예.
오늘 그 기획재정부에서 검토 안 한다고 이제 밝혔는데 그 이유가 연휴 기간이 너무 길어지면 국민들이 해외여행을 가는 바람에 국내 경기 진작 효과가 떨어진다.
그렇군요.
아.
그렇게 결론이 나서 임시공휴일 지정을 지금 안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근데 실제로 해외여행이 늘어나나요? 이렇게 길면은?
실제로 늘어난다고 합니다. 올해 초에 1월 27일에 그 설 연휴 때 임시공휴일 지정을 했었는데 그때 1월 달에 해외여행이 월간 기준 사상 최고로 올라온 거예요.
예.
네.
근데 국내 여행은 전년 동기 대비 1.8% 줄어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국내 활성화하려고 임시공휴일을 지정했더니 국내 경기는 오히려 위축이 되는 이런 효과가 발생했던 것이고, 이 여행 경기뿐만이 아니라 이게 임시공휴일이 지정이 되면 조업일수가 줄어들면서
네.
예.
경제 성장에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나라 경제가 좀 안 좋은 것 같다.
그렇겠네요.
그런 얘기가 1월 달에 나온 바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는 완전히 기대할 수가 없는 건가요? 아니면 뭐 추석에 임박해서 좀 상황이 바뀔 가능성도 있을까요?
근데 이제 추석 연휴가 특수성이 있는 것이 그때 민족 대이동이 일어나잖아요.
그러네요.
예.
그러니까 내수 활성화 그것도 중요하지만 또 그 이동하는 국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혹시 또 임시공휴일 지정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런 기대가 나오는데 올 설 연휴 때 임시공휴일 지정도 임박해서 2주 전에야 결론이 났거든요.
예.
올 추석 연휴 때도 어쩌면 임박해서 결론이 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
네, 저희 또 우려스러운 소식 하나 더 짚어볼게요. 최근 코로나19 확산세가 또다시 심상치가 않다고 하거든요. 코로나19 신규 입원 환자가 6주 연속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 원인이 뭔가요?
예, 지금 뭐 그렇게 6주째 증가하고 있는데 8월 3일부터 9일까지 입원한 환자가 272명인데 이게 그 전주 대비 23.6% 증가한, 굉장히
네.
예.
가파르게 증가한 겁니다.
네.
이렇게 코로나19 환자가 빨리 증가하는 이유는 요즘에 날이 더우니까 문을 닫고 에어컨을 틀기 때문에 밀폐된 공간 속에서 에어컨 바람으로 인해서 바이러스가 빨리빨리 퍼지는 거 아니냐, 이러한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문제는 지금 입원 환자 10명 중 6명 이상이 이 65세 이상 고령층이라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그 60% 정도가 65세 이상 고령층인데 이 경우에 문제가 고령층이 이러한 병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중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
네.
근데 60%가 고령층이고 또 50세 이상 그 64세 이하도 18.3%. 그러니까 50세 이상이 한 80% 가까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일각에서는 코로나19를 좀 가볍게 보는 경향도 있지만 이게 특정 연령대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위험할 수 있는 병이다라는 걸 인지하고 좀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.
예. 요즘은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치료받나요?
그러니까 요즘에는 국가가 격리를 강제하지 않거든요.
네.
예.
그래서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사회생활을 계속하는 수도 있는데
그래요?
예.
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.
네.
나는 설사 증상이 약하다 하더라도 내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걸리신 분들은 각자 알아서 개인 휴가를 받던지 일을 좀 쉬면서 치료를 우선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
뭐 충분한 휴식으로 치료를 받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건 사고 소식 짚어봤습니다. 평론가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